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좀 복잡하지만 꼭 알아둬야 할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가족끼리 돈 주고받는 일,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텐데요. 이제 이런 일상적인 일에도 세금이 걸릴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말이죠. 가족끼리 돈 주고받을 때도 세금을 내야 한다고요? 지난주에 제 친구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들이 멀리 사는데 매달 생활비 좀 보내주고 있었는데 그게 세금 대상이 될 수 있다니 말도 안 된다고 하지 않나요? 정말 그럴만하죠. 가족끼리 서로 도와주는 게 뭐가 잘못된 일인가 싶으니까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에이 설마 그런 일이 있을까 했는데요. 알아보니까 정말 바뀌는 게 맞더라고요. 올해 팔월부터 달라지는 현실이라고 하니까 미리 알아두시는 게 좋겠어요. 이제 가족끼리 주고받는 돈도 연 백만 원 넘으면 국세청에서 들여다본다고 합니다. 아니, 백만 원이라는 게 요즘 세상에 그렇게 큰 돈도 아닌데 말이죠. 한 달에 십만 원씩 보내면 벌써 일 년에 백이십만 원이거든요. 그런데 왜 이런 제도가 나왔을까요? 정부 입장에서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탈세 수단으로 가족 송금을 악용하는 사례가 늘어났다는 거예요. 실제로는 사업 자금이나 부동산 투자금인데 가족끼리 도와주는 척하면서 세금을 피하려는 사람들이 생겼다는 거죠. 물론 진짜 가족끼리 서로 도와주는 분들한테는 참 억울한 일이에요. 정부도 국민 속사정은 알겠지만 세금은 걷어야 하니까 이런 제도를 만든 거겠죠. 이게 참 속상하지만 알아둬야 할 이야기랍니다. 이제는 용도랑 기록이 생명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뀌는지 살펴볼까요? 가장 중요한 건 연 백만 원이 기준선이라는 거예요. 일 년 동안 받은 돈이 백만 원을 넘으면 국세청에서 관심을 가진다는 뜻이죠. 더 중요한 건 용도 증빙이에요. 그냥 가족끼리 도와주는 거예요 라고 하면 안 되고 뭘 위해서 보낸 돈인지 제대로 설명할 수 있어야 해요. 용도 증빙이 없으면 증여로 간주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송금 방식도 가리지 않아요. 계좌이체는 물론이고 현금 입금, 자동이체 전부 포함이에요. 심지어 휴대폰으로 하는 간편 송금도 마찬가지라고 하네요. 요즘은 다들 휴대폰으로 돈 보내는 게 편하잖아요. 그것도 다 기록이 남는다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세 가지예요. 관계, 금액, 횟수. 누구한테 얼마나 자주 보냈는지가 다 체크 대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또 중요한데요. 친척과의 거래도 예외가 아니에요. 삼촌, 이모, 조카한테 돈 보내도 마찬가지라고 하네요. 명절 때 용돈 좀 드리는 것도 조심해야 한다는 얘기죠. 조금 귀찮더라도 이제는 기록이 제일 중요하답니다. 뭐든지 증빙할 수 있는 자료를 남겨두시는 게 좋겠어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실제 사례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사례를 보면 아, 나도 저런 일 있네 하고 딱 이해가 되실 거예요. 첫 번째 사례부터 보겠습니다.
서울에 사는 김 씨가 부산에 있는 아들한테 매달 십만 원씩 생활비에 보태 쓰라고 보내고 있었어요. 아들이 직장을 다니긴 하지만 월세도 내야 하고 생활비도 빠듯하니까 부모님이 조금씩 도와주시는 거죠. 그런데 이게 모이면 일 년에 백이십만 원이에요. 백만 원 기준을 넘어서니까 증여세 검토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참 어이없는 일이죠? 해결책은 이거예요. 차용증을 쓰거나 휴대폰 메모로라도 용도를 기록해 두시면 돼요. 아들 생활비 보조, 식비 지원 이런 식으로요. 나중에 국세청에서 물어보면 생활비 도와준 거예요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거든요. 두 번째 사례는 형제간 돈 거래예요. 이 씨가 동생한테 전세보증금 삼백만 원을 빌려줬어요. 동생이 급하게 이사를 해야 하는데 돈이 모자라서 형님한테 부탁한 거죠. 이런 경우에는 계약서나 차용증을 제대로 써두면 증여세 안 물려요. 언제까지 갚겠다, 이자는 얼마다 이런 걸 명확히 해두면 되거든요. 그냥 형제니까 당연히 도와줘야지 하고 넘어가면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부부간 계좌이체 얘기예요. 박 씨가 부인 계좌로 오백만 원을 보냈어요. 부부는 생계 공동체라고 해서 원래는 증여세 대상이 아니었는데 사업비나 집 사는 돈이면 또 따져본다고 하네요. 특히 조심해야 할 게 용도 불명 반복 이체예요. 매달 비슷한 금액을 계속 보내는데 뭘 위한 돈인지 설명이 안 되면 의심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꿀팁이 있어요. 실제 송금할 때 메모를 쓰는 거예요. 식비, 병원비, 전세보증금 이런 식으로 적어두면 나중에 편해요. 은행 앱에서 송금할 때 메모란이 있잖아요. 그걸 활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영수증이나 계약서도 챙겨두세요. 병원비 때문에 돈을 보냈으면 영수증을, 전세보증금 때문이면 계약서를 보관해 두시는 거예요. 이런 게 나중에 증빙자료가 되거든요. 이제 억울한 세금 폭탄을 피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차용증 필수 작성이에요. 돈을 빌려주는 거라면 반드시 차용증을 써두세요. 형식이 거창할 필요는 없어요. 누가 누구한테 얼마를 언제까지 갚기로 하고 빌렸다만 써도 돼요. 도장까지 찍어두면 더 완벽하고요. 두 번째는 생활비 메모, 영수증, 계약서 챙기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송금할 때마다 용도를 적어두시고 관련 서류들도 보관해두세요. 휴대폰 사진으로 찍어두기만 해도 나중에 도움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증여 면세 한도라는 게 있거든요. 부모님이 성인 자녀에게 주는 경우에는 십 년간 오천만 원까지는 증여세가 안 걸려요. 미성년 자녀에게는 십 년간 이천만 원까지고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결혼한 아들한테 집 사는 돈으로 삼천만 원을 준다면 오천만 원 한도 아니니까 증여세가 안 걸려요. 하지만 이것도 제대로 신고를 해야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세무서에 문의해 보시는 게 좋겠어요. 증여세 계산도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면세 한도를 넘는 금액에 대해서 세율이 적용되는데 금액이 클수록 세율이 높아져요. 일억 원 이하면 십 퍼센트, 그 이상이면 더 높은 세율이 적용되고요. 하지만 이런 복잡한 계산보다 더 중요한 건 예방이에요. 예방이 최고의 절세랍니다. 미리미리 준비해두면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당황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이제는 가족끼리 돈 주고받을 때도 계획이 필요하답니다. 예전처럼 그냥 가족인데 뭔 상관이야 하고 넘어갈 수 있는 시대가 아니에요. 조금 귀찮아도 나중에 덜 힘들어져요. 증빙자료 한 장, 메모 한 줄이 나중에 몇백만 원짜리 세금을 절약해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너무 겁먹지는 마세요. 진짜 가족끼리 도와주는 건 문제가 안 돼요. 다만 그걸 증명할 수 있는 자료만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특히 연로하신 분들은 이런 일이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자녀분들이나 세무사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세상이 복잡해지긴 했지만 미리 알고 준비하면 충분히 대응할 수 있어요. 괜히 억울한 세금 맞지 않게 잘 챙겨보자고요. 여러분도 가족끼리 돈 주고받으실 때 이런 점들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어요. 조금 번거롭더라도 나중을 위해서 필요한 일이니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실용적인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어요. 감사합니다.